카카오 주식으로 저희한테 줬는데 그게 저한테는 신의 한 수가 됐죠.
비상장 주식일 때 대략적인 가치 기억나세요?
카카오의 가치가 이천억 원에서 이천오백억 원 사이였어요. 지금 시가총액이 참고로 사십조 정도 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오늘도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미 유튜브상에서 뵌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유튜버이자 자문사 대표님이자 그리고 성공한 사업가이자 경제적 자유를 이루신 <laughs>
뭐 수식어가 되게 많은데요.
어, 되게 하시는 게 많으신 것 같아요. 네, 김단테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김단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소개 잘 한 거 맞아요?
어, 네. <laughs> 제가 이름은 하나인데 별명은 여러 개라서 <laughs> 제가 생각해도 뭔가 너무 다양하게 하고 있어가지고, 아, 근데 아직 사업에 성공한지는 잘 모르겠어가지고 이제 열심히 하는 사업가 정도로 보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laughs>
아, 그 오늘은 어, 투자자이자 유튜버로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말씀 많이 전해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깨가 무겁네요.
네.
<laughs>
<laughs> 본격적으로 질문 드리기 앞서 가지고요.
네.
막상 제가 대표님한테 막 개인적인 거 물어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오늘을 위해서 아껴뒀습니다.
<laughs> 네.
<laughs> 원래 아이티를 전공하셔가지고 네.
네. 제가 이제 좀 아마 금융을 하신 분들과 좀 다르게 저는 금융의 백그라운드가 없는 사람이고요.
음.
원래는 이제 저는 그냥 어 전산과 뭐 흔히 말하는 컴퓨터 쪽을 전공을 했고요. 그래서 사실은 그쪽 커리어를 계속 쌓다가 어느 순간 어 나는 금융과 투자가 너무 재밌어 하면서 아이티보다는 어 금융과 투자에 좀 더 빠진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시대가요, 금융이랑 아이티가 드디어 만난 때이잖아요. 그,
어, 그, 그, 그렇게 말하니까 좀 있어 보이긴 하네요.
네.
<laughs> 아, 그런, 그, 그런 시대인 것 같긴 해요, 저도.
<laughs> 네, 그렇게, 그렇게 해서 오히려 어떻게 보면 기존에 아이티를 다루셨던 분들이 금융을 접했을 때 더 지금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나는 시점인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렇게 금융 유튜버를 하고 계신 분들 중에 평범한 과거는 없을 거라고 <laughs> 보거든요.
아, 그렇죠.
대표님께서 어떻게 보면 아이티 전공자로 시작해서요, 금융 유튜버가 되기까지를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도 사실은 그냥 평범한 그냥 학생이었고, 사실 아이티 쪽을 전공하게 된 거는 어머님이 저 어렸을 때 제가 갈 데가 없으니까 컴퓨터 학원 다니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냥 그쪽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막연하게 내가 나중에 나이가 들면 아이티 쪽을 전공해야겠다. 그래서 아이티 쪽을 전공을 하고 사실 석사까지도 했었어요. 그러다가 여느 학생들처럼 취직을 했는데 그 당시에 좀 제가 대기업을 다니고 있었는데 회사를 다니다 보면 다니시는 분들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한 삼 년 차 정도 되면 삼, 사 년 차 정도 되면 이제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좀 알 것 같고, 내가 임원이 될 수 있겠다 혹은 될 수 없겠다, 그런 나의 노선을 명확하게 정해야 될 시기더잖아요.
삼 년째 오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사실 아, 제가 보기에는 임원이 되려고 하면은 노력을 제가 이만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노력을 이만큼 하느니 창업을 해도 좋겠다, 그 생각이 좀 들었고, 그 즈음에 제 친구가 야, 창업해보자라고 하니까 사실은 그때 뭘 모르고 뭐 사실 뭐 주식회사라는 개념도 전혀 몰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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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냥 뭐 친구가 창업하자고 해서 깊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뛰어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당시에는 근데 창업 붐이 있을 때가 아니지 않아요?
제가 창업하면서도 되게 많은 주변의 반대에 부딪히긴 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은 스타트업이라는 드라마가 나올 정도로 스타트업이란 단어도 되게 유명해지고 많은 사람들이 알지만 그 당시에는 사업하면 망한다.
네. 네.
근데 제가 약간 성격이 그냥 제가 하고 싶으면 해야 돼서 그냥 누가 반대하건 저는 그냥 하고 싶었고 제 친구들에 대한 신뢰도 있었고 그래서 어 깊이 생각하지 않고 이제 창업 전선에 뛰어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그게 대박이 난 거잖아요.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모바일 commerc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유, 유, 유행하던 게 social commerce라는 게 유행을 했었는데 티몬이나 쿠팡이나 위메프 같은 데서 미용실 쿠폰 아니면 뭐 식사 쿠폰 이런 거를 팔아서 그거를 아 우리가 인터넷 피씨로만 하지 말고 모바일로도 팔아보자.
네. 음. 네. 네.
사실 지금 들어보면 너무 당연한 거거든요.
<laughs>
지금 모바일에서 안 사는 사람이 없잖아요.
네.
참고로 그 당시에는 모바일 결제 자체가 생소한 개념이었고, 저는 이제 그때가 좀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왜냐면 사람들이 행동하는 방식이 바뀔 때는 사업적으로 큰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사람들의 손에 하나의 작은 컴퓨터가 다 깔리니까 여기서 뭔가 하는 게 되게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니까 회사 홈페이지보다 앱을 만드는 걸 더 중시했었어요.
음. 네.
창업을 했는데 이제 처음에는 뭐 저희가 어쨌든 잘 어필이 됐는지 소프트뱅크에도 투자를 받았었고요.
네. <gasps> 진짜요?
네, 네, 벤처 캐피탈이라고 하죠.
네.
그러니까 벤처 회사에 투자를 하는 그런 회사인데 소프트뱅크에도 투자를 받았고 사업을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 나아가다가 그 즈음에 이제 뭐 전화 한 통화를 받은 거죠.
네. 네.
약간 연출을 하자면 그 카카오라는 곳에서 연락이 왔던 거고,
그, 그때가 몇 년이에요, 그러면요?
그때가 이제 이천십일 년이죠.
이천십일 년요?
네.
회사 차리시고 일 년 뒤네요?
네, 네.
이천십일 년이면 근데 카카오가 아직 다음, 다음이랑 붙은 게 언제죠?
작았을 때예요, 사실. 카카오가 어, 다음이랑 붙은 건 이천십사 년.
십사 년.
한참 뒤의 이야기고,
아, 삼 년 전이면 아예 카카오는 그냥 메신저는 그때 좀 붐이 있은 상태였나요?
그냥 어, 그냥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앱스토어에서 좀 다운을 많이 받는 앱. 카카오는 수익 모델이 없었어요, 참고로 그때.
그러면 카카오 전화를 받았을 때요, 당시에는 지금의 카카오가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어떤 느낌 드셨어요?
그래서 저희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 저희가 다수의 그 업체한테 인수 제안을 받긴 했, 했었거든요.
어,
왜냐면 그 당시가 이제 모바일 시대에서 누가 이 주도권을 잡느냐라는 싸움을 하고 있었고, 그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어, 서로 서로 인수도 많이 하고 뭐 내가 어떤 회사를 사야 될까?
음, 네. 네. 어.
이런 거에 대한 고민들을 어, 각각 모바일에서 어, 훌륭하게 활동하고 있는 회사들이 큰 고민을 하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 요즘 뉴욕 증시에 상장한다고 말이 많은 그 모회사도 저희를 살려고 했었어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그러면 카카오를 택한 이유가 뭐예요? 네.
저희가 봤을 때는 카카오 경영진 분들이랑 그때 이제 이야기도 좀 나눠보고 했었거든요.
네.
근데 가장 개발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고 느꼈었어요.
음, 개발자로서 동화친 거구나.
그래서 네, 저희가 카카오에 들어가면 좀 더 잘 융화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네.
저희 창업자들끼리도 합의가 잘 돼서 이제 카카오의 인수합병이 됐죠. 참고로 이제 카카오의 인수가 될 때는 이제 회사를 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네. 네.
돈을 그냥 주고 살 수도 있고요.
네. 네.
돈을 주고 산다고 하면 저희한테 다 어, 각각 개인들한테 현금을 그냥 주고 어, 너희들 들어와서 일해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걸 수도 있는데, 카카오는 그 당시에 저희가 ownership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주식을 줬어요.
음, 네. 네. 네.
카카오 주식.
그게 신의 한 수.
그게 신의 한 수죠. 거의 구십오 대 오 이 정도로 줬거든요. 그러니까 세금 낼 돈만 현금을 주고 말고는 전부 다 그냥 카카오 주식으로 저희한테 줬는데 그게 저한테는 신의 한 수가 됐죠.
네. 그 당시에 비상장 주식일 때 대략적인 가치 기억나세요?
카카오의 가치가 이천억 원에서 이천오백억 원 사이였어요. <laughs> 지금, 지금 시가총액이 참고로 사십조 정도 되기 때문에 네, 대충 뭐 몇 배인지 <laughs> 좀 보시면 네, 그렇습니다.
아.
<laughs>
와.
아주 단순하게 말하면 창업해서 회사 만들어서 대박 났다 뭐 이렇게들 표현을 많이 하지만 그 당시엔 대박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네. 네.
왜냐면 카카오에 입사하고 나서 회사를 제가 매각하고 나서도 제가 바뀐 건 하나도 없었거든요.
아.
그리고 비상장 주식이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처분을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사실은 카카오 들어오고 나서는 그냥 회사를 계속 다녔고요.
어. 네. 네. 그냥 이게 이직한 느낌이네요.
약간 이직한 느낌.
이직한 느낌. 예.
이직한 느낌인데 제가 어쨌든 주식을 갖고 있긴 하니까 약간 ownership은 있는, ownership이 좀 있는 회사에 성장하는 회사에 이직한 느낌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사 년쯤에 카카오가 다음이랑 합병을 하면서 상장을 하게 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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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또 그 제 마음이 많이 좀 바뀌긴 하더라고요. 비상장이 될 때는 그 가치가 얼마인지 몰랐다가 상장이 되니까 그 회사의 가치가 매일매일 얼마인지가 실시간으로 보이는 거예요.
네. 실시간으로 뜨죠, 이제. 고문이 시작되는 거죠, 이제. 이거 팔아야 돼.
네, 그러니까 고, 마침 딱 고문이라고 표현하셨는데 한편으로는 엄청난 기쁨이기도 했고요.
아.
그건 당연히 맞는데 한편으로는 엄청난 고문이기도 했어요.
네. 네.
왜냐하면은 회사의 주가가 매일매일 어떻게 되는지 보이니까.
네. 그, 그리고 사실상 거의 전재산이라고 볼 수 있는 너무 나의 삶을 좌지우지할 만한 큰 금액인 거잖아요.
네. 네.
이게 움직이고 있으면 일이, 일이 안 잡히잖아요, 잘.
그래서 저 출근할 때마다 아 되게 민망한데 아침에 회의하기 전에 회사 팀이 항상 아침에 회의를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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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회사 하기 전에 <laughs> 항상 보는 거. 그래서 <laughs> 이제 회의할 때 다들 목소리 톤이 달라. 그러니까 이제 주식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좀 제법 있었기 때문에 초창기 멤버들은 이제 <laughs> 아침에 톤이 좋다, 화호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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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랐구나.
그러면 그날은 이제 그 아침에 이제 아침장이 상승으로 시작한 건데, 만약에 하락했다 그러면 다들 목소리가 우울해지고.
네. 아,
그래서 그런 주가 하나에 흔들리는 그 시간도 보냈었고, 그 다음에 또 약간 인생의 현타가 찾아오기도 한 게, 월급을 받아도 이 월급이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제가 갖고 있는 주식 가치가 워낙 훨씬 월급에 비해서 크니까 내가 일을 해야 되나?
네. 네. 아, 네. 음.
갑자기 일에 대한 그 근본적인 어떤 그게 사라졌어요. 약간 그 욕구라고 해야 되나?
음.
업무에 대한 약간 압박이라고 해야 될 수도 있고 의무라고도 해야 될 수도 있고.
네. 아, 그리고 그 정도 커져 있으면 일이 또 되게 루틴하고 일에 열정이 식을 만한 일도 많아지고 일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때.
저 완전히 네. 네, 완전히 동의하는 게 회사 업무에 대한 집중력도 떨어졌던 것도 사실이고, 그러다 보니까 회사를 사실 나오게 됐어요.
네. 아, 음, 네. 네.
왜냐면은 제가 그러한 상태로 일을 하는 게
회사에도 폐를 끼칠 수 있는 부분이 되죠.
저한테도 폐고 저의 커리어를 위해서도 패닉, 패닉.
네.
그러니까
음, 보통 직장인들이요, 주식 투자금이 오천을 넘어가게 되면 업무에 지장이 생기기 시작해요. 본인이 그날 월급으로 얻는 이득보다 주식 가치 변동이 더 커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역으로 가게 되면 완전히 이게 망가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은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전재산, 저는 몰빵을 <laughs> 제가 되게 안 좋아하는 게, 안 좋아하게 된 게 몰빵을 해봐서 그렇거든요.
<laughs> 원치 않은 몰빵이 되어 있는 상태.
네네.
네.
여서 진짜 좀 많이 개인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던 시간이었고, 그 다음에는 사실 이제 뭐 흔히 말하는 경제적 자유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 상장을 하고 나서 제가 그 경제적 자유를 좀 실감을 했던 것 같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정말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서 회사를 나오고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살았어요.
아,
물론 여행도 갔고 뭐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뭐
아, 그러면 또 완전히 다른 그 다음 스테이지로 지금 오시게 된 거네요. 모든 사람들이 꿈꾸는 경제적 자유. 경제적 자유를 정의하는 것도 되게 애매할 것 같긴 한데요.
어려운 일이죠. 네.
많은 분들이 투자로 인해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것 또는 스타트업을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것, 이 두 개가 사실 같은 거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를 이루셨잖아요. 어떤 기분이 드셨어요?
일단은 뭐 당연히 <laughs> 좋았던 것 같고요. 처음에는 기쁨이라고 말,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엔 사실 좀 허무함이 찾아왔어요.
네. 허무함요?
왜 허무함이 찾아왔냐면, 원래 어떤 목표가 있었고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렸었는데 그 목표들을 성취하고 났을 때 오는 허무함이었던 것 같아요.
아, 아,
원하던 바를 이루었다는 그 기쁨이 있었는데 참 사람이 간사한 게 그 기쁨은 금방 또 뭐라고 할까, 그냥 망각 잊게 되고,
음, 네. 그거 얼마나 갔어요?
한, 한 삼 개월 정도였던 것 같아요. 삼 개월 정도?
삼 개월이요? 삼 개월요?
네.
너무 짧은데요?
네, 삼 개월, 뭐 육 개월?
삼 개월이면 너무 짧은데요?
그 삼 개월 다음부터는 그 걱정이 생겼어요. 내가 앞으로 뭘 하고 살지? 어떻게 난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이 시작이 됐는데, 그 의문은 의문이지만 그냥 놀았죠.
네.
예.
<laughs> 그럼 논 기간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뭐 논기간이 뭐 한 이 년, 삼 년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삼 년요? 아, 그럼 충분히 <laughs> 만끽하셨네요.
그, 네, 남, 만끽은 했는데,
이, 삼 년. 네. 근데 어, 경제적 자유라는 거는 사실 경제적인 것과 자유라는 것이 시간이잖아요.
네. 네, 네.
둘 다 얻으시게 된 타이밍이잖아요. 그럼 그 날을 위해서 꿈꿔오던 로망이 있으시고 버킷리스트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 제일 하고 싶으셨던 게 뭐였어요?
네. 많은 분들이 여행을 되게 이제 특히 뭐 여행을 많이 꼽으시는데 저도 여행이었던 것 같고요.
네. 네. 여행이셨어요? 네.
더 정확히 말하면 이게, 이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막연하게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나면 난 뭘 해야지라고 정말 막연하게 생각하지, 저는 디테일하게 생각하지 않, 네.
네. 아, 막상 디테일하지 않다? 아, 그러네. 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생각해 보니까 막상 다 되겠지, 재밌겠지, 세상이 펼쳐지겠지.
네, 고, 고민님 뭐 하시, 뭐 하실 거예요? 경제적 자유 이루시면, 네, 뭐 하실 거예요?
<laughs> 우와, 진짜 바로 대답 못 하겠어요, 진짜요.
가장 먼저. 네, 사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게 일반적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막 디테일하게 계획을 세워놓진 않아요.
어. 아, 막연하게 여행, 그냥 뭐 좋은 집, 쇼핑 뭐 이런 거 생각하는 것.
뭐 내가 네, 네. 근데 그게 막 저는 디테일하게 버킷리스트가 있지는 않았고 그냥 저랑 같이 공동 창업한 친구들끼리 놀러 가야겠다.
어. <laughs> 네.
그래서 저희들끼리 한번 놀러 갔어요.
어.
핀란드를 갔어요. 핀란드를 가서 저희가 약간 다 운전을 좋아해서 뭐 드라이빙 투어 같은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핀란드에 가서 얼음 호수 위에서 다 같이 이제 막 운전하는 거, 자동차 운전하고, 네, 거기가 이제 얼음 호수 위, 네, 그게 이제 뭐 윈터 익스피리언스라고 해가지고 그 겨울 체험이죠.
네. 얼음 위에서요? <laughs> 그게 그런 게 있어요? 네.
<laughs> 한국말로 하면 겨울 체험 프로그램이 있는데, 핀란드에 거기가 원래 여름엔 호수인데 겨울에는 얼음 서킷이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차가 쭉쭉 미끄러지겠네요.
어, 쭉쭉 미끄러지죠. 그러니까 미끄러지는 게 컨셉이에요.
<laughs> 그거는 약간 범퍼카의 실사 버전 아니에요?
거, 그, 그 프로그램은. 어, 맞습니다. 비싼 범퍼카, 비싼 차들로 범퍼카 체험하는 거고, 어, 그런 프로그램들이 몇 가지 있어요.
오, 처음 들어요, 근데 저요. 오.
저도 나중에 알게 됐죠. 그러니까 아니면 뭐 오로라를 보러 갔던 거, 유럽 여행 좀 하기, 뭐 동남아 어디 갔다 오기.
한 달씩 살고 막 그랬었어요?
이탈리아에 좀 한 달 정도 가까이 간 적이 있었는데 제가 한 십오 일 정도 넘어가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나는 그걸 나중에 깨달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내가 경험하기 전에 이게 좋다라고 생각하는 거랑 막상 경험하고 나면 생각이 바뀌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막상 여행을 십오 일 이상 해보고 나니까 아, 여행은 길게 하는 게 아니다. 나는 집이 제일 좋구나 라는 거를 그냥 저에 대해서 그만 그렇게 또 알아가는 거죠.
한 삼 년 정도 후에 또 갑자기 스테이지 쓰리가 펼쳐지게 된 계기가 뭐예요?
그거는 이제 제가 투자를 제가 이천십사 년쯤부터 이제 카카오가 상장한 다음부터 현금이 좀 많이 생기기 시작해서 그 현금들을 다양한 곳에 투자를 했어요.
네. 어, 네. 아, 그러니까 쉬시는 시간 동안 이제 금융을 투자를 시-, 예.
경험을 한 거죠. 투자자로서 그 생각을 하고.
어, 그러면 맨 처음에 어떻게 하셨어요? 그냥 은행에다 다 이렇게 두셨어요?
처음에 은행에 두니까 이제 피비센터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laughs> 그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뭐 이거 저거 해보겠냐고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피비 분들께서 그 추천해주신 상품들 들고 또 이제 주변에서 연락이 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친구나 이런 사람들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자기가 아는 자산관리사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한, 이 사람 좀 잘하는 것 같으니까 이 사람한테 한번 연락해봐서, 저도 막 그때 물어봤거든요.
네. 어. 네. 음.
나 투자 어떻게 해야 되냐고.
네. 아, 그때 그, 그러면 대표님의 투자에 대한 경험치가 어느 정도 되셨던 거예요?
지인들 거의 뭐 제로에 가깝죠.
진짜요?
네, 소액으로 계속 주식을 해보면서 큰 금액들은 그냥 제 주변에 제가 알 수 있는 전문가들을 찾아가지고 그분들한테 계속 맡겼던 시기.
어. 그러면 은행도 증권사도 여러 군데 이용하시면서 쫙 뿌리셨겠네요.
네, 그때부터 이제 이용하기 시작했죠. 네, 네.
그러면 아마 제, 제 추측에는요, 이게 목돈이게 되면 처음에 직접 투자로 많이 못 넣으셨을 거고, 상품화되어 있는 것들, 예를 들면 신탁이나 랩이나 어, 사모펀드, 그리고 뭐 일임형 자문상품들, 이런 것들 다 이용하셨어요?
맞습니다. 네, 네. 네, 역시 전문적으로 물어보신데, 네, 저는 거의 다 넣어봤어요.
아, 다 종류별로?
지금 말씀하시는 건 거의 다 넣어봤어요. 왜냐면은 저의 기본적인 생각은 지금도 분산인데 그 당시도 분산이 좀 있긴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어느 한 곳에 놓는 건 좀 위험하니까 상품들을 정말 다양하게 다 들어보자.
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거 플러스 피투피도 해보, 해봤으니까 저는.
네. 아, 네.
그래서 거의 다 그 거의 가능한 상품들, 생각할 수 있는 상품의 형태들을 다 넣어봤었습니다.
음. 근데 제가 일해보니까요, 사업으로 성공하고 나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요, 분산 투자는 기본적으로 체득하고 계시더라고요. 사업을 통해서 하신 분들은 몰빵의 위험과 사업 다각화에 대한 장점과 이런 것들을 체득하고 계셔가지고 엄청 이렇게 분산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말씀하신 거랑 똑같아요.
네, 그런, 그런 게 되게 많이 있다고 느꼈거든요.
아, 또 경험을 많이 해보셨으니까 또 그런 게 있네요. 네.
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결과죠.
그렇죠.
<laughs> 네.
결과가, 그러니까 제가 어, 열받아서 시작했어요.
네.
투자 공부를 너무 열받아서 시작했어요.
네.
왜냐면 제가 맡긴 자금이 적지가 않거든요.
음. 네. 네.
수십억을 맡겼는데, <laughs> 수십억을 맡겼는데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걸 롤오버라고, 그러니까 맡겼다가 다시 맡겼다, 이 거래량으로 치면 수백억일 텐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수익이 그 제로인 거예요, 제로.
<laughs> 보통 많이 뿌리고 많이 뿌릴수록 영으로 수렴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laughs> 수익률이 제자리로.
저, 저는 몰랐죠. 저는 제 돈으로 제가 해보니, 해보면서 제가 경험을 한 거고, 아, 갑자기 목소리가 높아지네.
네. <laughs>
갑자기 아, 갑자기 지금 생각해도 아 근데 <laughs> 열이 받는데 다양하게 맡겼는데 수익률이 제로였고 뭐 수익을 본 것도 있지만 이제 손해 본 것들이 기억에 많이 남죠.
네. 네. 아,
대표적으로 뭐 제가 이제 화장품 화장품 pre 아이피오 들어간 거, 화장품 회사, 네, 그러니까 아이피오 직전에 상장 직전에 아, 이 회사 상장하면 대박 난다.
프리 아이피오. 네. 네.
왜? 제이의 아모레퍼시픽이다. 달팽이 크림이 대박이다라고 하면서.
음,
근데 지표만 보면 다 그럴듯하거든요. 왜냐면 여-, 영업이익 성장하는 거 완전 우상향. 그러니까 사드 직전이었으니까 <laughs> 그냥 다 우상향, 다 아름다운 우상향이거든요.
네. 아, 네.
그 누구도 리스크를 말하진 않죠. 그때 이제 한번 크게 얻어맞고,
아, 그러면 참 그때 공모주는 벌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생각으로 또 크게 막 자금 넣으시고 막 했는데 잘 안 되시는 거네요, 그런 게.
네, 이제 그런 거 얻어맞은 게 이제 뭐 <laughs> 그거 잇츠스킨이랑 종목 이름이 나왔으니까 뭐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맞았던 게 그때 또 중국 상해 지수가 이천십오 년인가 십사 년인가 약간 플러스 마이너스 일 년의 오차는 있는데 미친 듯이 한번 오른 적이 있어요.
네.
상해 지수가.
네. 그때 맞아요.
네, 십오 년 정도 전후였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어떤 세일즈를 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말이 뭐냐, 이제는 중국이다.
제, 제 일할 때요.
이제는 중국의 시대가 시작되었으니까 늦기 전에 중국은 결국에 한국과 같은 길을 가게 될 거고 이 흐름에 탑승해야 된다.
네. 네.
이 대세 상승장의 시작이다. 아직 늦지 않았다.
그걸 진짜 반박할 수가 없었어요, 당시에요.
반박할 수가 없죠.
진짜 그, 그 과거에 그런 호황이 언제 있었을까 싶을 만큼 그때가 너무 셌어요.
근데 너무 셌어요.
네.
제가 알기로 지금 고점을 되찾았는지 못 되찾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천십오 년에 그 고점 근처인 걸로 전 알고 있는데, 아, 말도 안 되는 대세 상승장의 시작이었고, 그러니까 제가 금융사들이 하는 대부분의 마케팅 멘트를 극혐하는 게 제가 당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당해보면 알아요. 이게 왜 제가 항상 반대 사이드를 제가 채널에서도 항상 이야기를 하는 게 당해보면 알아.
네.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우상향 하는데, 아니면 이, 삼 년 정도 이렇게 우상향 하는데 거기에 누가 토를 달아요. 지난 과거에 우상향 했으니까 앞으로도 우상향 할 거야 라는 논리거든요. 단순한 거 맞는 것 같은 논리인데 돈을 넣어보면 알죠. 그게 얼마나 허황된 얘기인지.
네.
그래서 뭐 제가 중국 지수 들어갔다 또 거기서도 한번 얻어 터져보고, 뭐 아시잖아요.
음,
그 중국 지수 한번 여기 그림 보여주시면 알 텐데 이렇게 올라갔다 또 이렇게 떨어지거든. 중국 지수. 아 갑자기 아 갑자기 뒷골 땡긴다. 또 그러니까 이게 얻어 터진 것만 계속 말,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또 얻어 터졌던 것 중에 하나가 피투피.
네. 아,
피투피가 그 당시에 또 좀 많이,
저도 좀 잃었어요. 그때 붐이 너무 커가지고.
네, 이게 뭐 언제나 저 진리이긴 한데 뭐 모든 피투피가 잘못됐다는 건 아니고 제가 뭐 제 잘못이죠.
음. 네.
뭐 제가 잘못 알고 들어갔으니까 뭐 누굴 탓하겠습니까?
그쵸. 세, 세상에 나쁜 상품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피투피들은 기억에 남는 게, 예를 들면 어떤 법인에 돈을 막 빌려주는 거였는데 그 법인이 보니까 십 년 동안 매출도 있고 십 년 동안 운영을 잘하는 법인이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럼 거기 빌려줘서 이자 받으니까 이 상품 튼튼하다. 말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잠수 타더라고요. 돈 받고. 그러니까 그런 일이 그렇게 흔히 일어나는지 몰랐어요. 법인이 돈을 받았는데 잠수를 타는 경우도 있고, 어, 그런 일들이 생각보다 다반사더라고요. 그래서 얻어맞고 나서야 내가 왜 투자를 할 때 철저하게 분석해야 된다라는 거를 알게 됐죠.
이천십사 년부터 제가 돈을 맡겼는데 이거를 확인을 할 때마다 수익이 나는, 뭐 나는 것도 있었는데 손해가 나는 거랑 합산하고 나면 쌤쌤이더라고, 결국에 돈이.
네. 네.
그러면 저는 제가 모은 돈을 까먹고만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제가 이천십칠 년 정도부터는 어느새 제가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 계속.
네.
그래서 투자를 정말 다양하게 그 당시에 있던 다양한 강의들을 듣기 시작을 했고, 강의들을 닥치는 대로 들었어요.
네.
그래서 저는 뭐 투자 처음 공부하시면 강의들을 닥치는 대로 들어라. 근데 좀 가리지 말고 다양한 스타일의 강의들을 좀 닥치는 대로 듣다 보면 나랑 좀 맞는 것들이 있으니까, 저도 그래서 정말 가리지 않고 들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뭐 단타 이런 강의들도 들어보고, 뭐 가치 투자 뭐라고 하죠? 종목을 발굴해서 장기 투자하는 강의, 혹은 자산 배분에 대한 강의도 있어서 그런 강의도 듣고, 뭐 그래서 가리지 않고 강의들을 다양하게 듣다 보니까 어쨌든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이게 마치 그 비유를 하자면 당구를 칠 때 당구가 백이십이 넘으면 그때부터 재밌을 거래요.
음. 네. 아, 그런, 그런 느낌 뭔지 알 것 같아요.
이제 네, 당구를
골, 골프도 약 그 뭐 몇 이상 넣으면 재밌다고 하잖아요.
네네, 골프도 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네.
어쨌든 어느 정도 레벨에 오르면 재밌다라고 하는 것처럼 투자가 어느 정도 레벨에 오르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 이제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 인생에 집중할 게 하나도 없고 열정을 갖고 있던 게 하나도 없는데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이거를 넘어서니까 어떤 끓는 점을 넘어서니까 그 다음부터는 투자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음. 어.
그래서 정말 뭐 지금까지 진짜 뒤도 안 돌아보고 달려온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사업가에서 투자자가 되었다가 금융인이 되신 거네요. <laughs>
뭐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결국은 회사까지 하게 됐으니까.
네. 저는 아까 말씀해 주신 것 중에서요, 진짜 많이 와닿았던 게요, 저도 부끄럽지만 증권사 들어가기 전에 투자를 안 해봤거든요. 그 증권사 들어가기 전에 투자를 안 해보고 알바맨으로 살았기 때문에요. 모은다는 개념밖에 없었지 불린다는 개념도 없었거든요. 근데 아, 불려진 데서 불려봤는데 마이너스 나는 거를 이제 겪으면서 완전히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뜨게 된 건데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 마이너스 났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거나 하면 신기한 일이 아닌 거예요. 항상 있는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도 버는 사람이 있고 계속 잃는 사람이 있고, 근데 그 잃는 걸 내가 결정해서 잃은 거랑 그게 아니라 생각지도 못했는데 잃은 거랑 너무 다른 거예요. 제가 기억나는 거 뭐 내추럴 엔도텍 한 번 날아간 적이 있었는데 그것도 고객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뭐 난리 나죠. 한참 더 정신 못 차릴 만큼 난리가 나고 하는데 정말 큰 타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 지나면 까마득하게 잊어요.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지나가고 그 상처는 그 사람에게만 남아요. 그러면서 아, 이게 내가 적어도 내 투자를 시작했을 때 잘 되면 얻을 수 있는 이익도 그냥 완전히 내 거고, 이게 완전히 손실나고 해도 아픔은 오롯이 내 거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맞아요.
외로운, 네.
냉정하게 개인 플레이죠.
네, 완전한 개인 투자자인 거예요. 저도 그걸 직원으로서 많이 느꼈었지만 투자자로서 엄청 많이 느끼신 거네요.
그래서 <laughs> 제가 약간 그 항상 반대 사이드를 되게 보는 걸 좋아하거든요. 예를 들면 모두가 상승을 얘기할 때 하락의 이유를 찾는 걸 즐기고, 모두가 하락을 얘기할 때 상승의 이유를 차, 찾는 걸 즐기는데, 그게 항상 그 시장이 항상 제 뒤통수만을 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뭐 위대한 모욕자라고 켄 피셔는 그런 표현을 많이 하는데, 시장은 위대한 모욕자다.
네. 네.
모든 사람에게 모욕을 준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시장과 또 너무 많이 저는 뒤통수만을 정말 뒤가, 뒤가 닳아서 없어질 정도로 뒤통수를 항상 맞아와가지고 제 생각 혹은 또 시장에 계신 분들의 생각이 틀려, 틀려오는 것들, 그게 깨지고 무참히 무너지는 것들을 너무 많이 봐왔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나만의 투자 원칙을 어, 세우는 게 되게 중요하다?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좀 공고히 하는 게 정말 중요하지 않나?
음.
이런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음.